148,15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세경하이테크입니다. 세경하이테크, 은 동사는 중소형 IT 기기의 디스플레이 및 기구물에 탑재되는 기능성 필름을 제조, 판매하는 필름 전문 기업임. 2019년 프크프머, 2020년 폴더블 특수보호 필름으로 사업 분야를 확대하였으며 국내외 스마트폰 제조사 및 디스플레이 업체를 주요 고객사로 확보함. 동사의 제품은 BEB 형태로 거래가 이루어짐. 최종 고객사인 삼성전자, 삼성디스플레이 및 해외 아포, 샤오미 등의 개발자, 디자이너와 직접적인 대응으로 개발을 진행 중. 기업 개요 대시 동사는 휴대폰용 데코 필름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최근 투명한 접착이 필요한 디스플레이에 사용하는 optical 필름으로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하였음. 대시 휴대폰용 데코 필름은 삼성전자와 중화권 아포의 양산 채택되어 공급하고 있으며 광학용 필름은 삼성 디스플레이가 생산하는 디스플레이에 적용되고 있음. 대시 산업용 테이프 및 데코 필름 사업을 영위하는 베트남 법인과 데코 필름 장비를 제조하는 일본 법인 등을 연결 대상 종속기업으로 보유 중. 재무 대시 주력인 광학 필름의 수요 증가에도 중국 스마트폰 시장 위축 등에 따른 사출 필름 및 데코 필름의 수출 부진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대비 소폭 축소. 대시 매출 감소 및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증가 등에 따른 판관비 부담 가중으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하락, 법인세 환급 반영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전방 스마트폰의 더딘 회복에도 폴더블폰 시장의 양호한 성장과 함께 중국의 reopening 효과에 따른 필름 수요 증가 등으로 외형 성장 가능할 듯. 2023년 8월 7일 기준 장마감 세경하이테크의 시가총액은 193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67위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의 상장 주식수는 1178만 4281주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의 PER은 10.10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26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8.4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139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4,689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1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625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1.48배, 11,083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에 4.00이며 목표 주가는 25,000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0번지억 원, 174억 원, 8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35억 원, 227억 원, 165억 원입니다. 세경하이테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9번지 87%이고 유보율은 2771.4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80.71이며 전일 대비해서 22.09-0.85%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98.22이며 전일 대비해서 20.21-2.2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경하이테크의 2023년 8월 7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16,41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17,060원보다 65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17,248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세경하이테크의 종가는 16,410원이며 주가가 세경하이테크의